윤석열 대통령과 우리나라를 국빈 방문 중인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아랍에미리트 대통령이 정상회담 등 오늘 일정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우리 군은 전날 UAE 대통령기의 대한민국 방공식별구역 진입 시 공군 전투기로 호위한 데 이어 오늘은 블랙이글스 축하 비행으로 성공적인 정상회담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김철환 기자의 보도입니다.
윤석열 대통령과 모하메드 빈 자이드 알 나흐얀 UAE 대통령은 이십구 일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한 유에이이 정상회담과 협정 체결식, 국빈 오찬 등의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. 양 정상은 이번 회담에서 전통적 에너지 및 청정에너지, 평화적 원자력 에너지, 경제와 투자, 국방과 국방기술 등 네 가지 분야를 논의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정상회담에 앞서 이뤄진 공식 환영식에서는 공군 특수비행팀 블랙이글스의 축하비행이 서울 하늘을 수놓았습니다. 우리 공군은 전날 UAE 대통령기가 대한민국 방공식별구역 카디즈에 진입했을 때에도 에프 십오 케이 전투기 네 대를 보내 서울공항까지 호위 임무를 수행한 바 있습니다. 윤 대통령과 부인 김건희 여사는 모하메드 대통령 방한 첫날 함께 창덕궁 후원을 방문해 한국 문화 등의 주제로 대화를 나누며 친교를 다졌습니다. 양 정상은 학과 연꽃을 묘사한 전통 궁중무용인 학연화 대무를 관람하고 청와대에서 만찬을 함께했습니다. 윤 대통령은 이십팔 일 만남에서 모하메드 대통령이 UAE 정상 중 처음으로 대한민국을 국빈 방문한 것에 큰 환영의 뜻을 밝혔습니다. 또 양국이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발전시켜 나가자고 말했다고 대통령실은 전했습니다. KFN 뉴스 김철환입니다.